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되게 간만에 뵙고 있는데 2022년 10월 24일 월요일 아침이 환하게 밝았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오후 2시 40분이네. <laughs> 자, 그동안 지금 요즘에 올라가고 있는 게 우리 저거 올라가죠.
환율이요.
아니 환율 말고 우리 올라가고 있는 영상이 <laughs> 지금 학원 학생들이 가끔씩 나오는 얘기 중에 시험장에서 어떻게 뭘 했는지 모르겠다.
아, 아, 영상이요? 네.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 다음에 등록 방법부터 모르겠다. 얘기가 나오는데
하물며 아이디 만드는 거 모르는 학생들도 많아요.
네, 그렇죠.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북한 <laughs> 사우스 코리아랑 찍고 노스 코리아.
아, 맞아. 예.
그래서 엄마가 그 예전에 그거를 얘기한 적이 있어. 다음 한 번만 더 그러면 확 그냥 북한 보내버린다고.
아, 그쵸.
<laughs> 그렇죠, 그렇죠.
DPRK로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잘못 선택하면 북한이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찍고. 자, 이제 그 중에서 다른 파트는 다른 선생님께서 좀 더 좋은 딕션과 좀 더 깔끔한 정리를 해줄 수 있어서 일단 그 선생님한테 남겼고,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것만 볼게요. 그 요즘에 토플 비용이 얼마인지.
네.
요즘 환율을 오늘 보니까 1437원. 지금 1500원 가니 막 이런 말까지 나오던데 어마어마하죠, 그죠?
지금 이게 IMF 이후로 역대 최고라면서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요런 분위기에서 <laughs> 좀
토플 시험 보는 게 이제 부담스럽다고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요거 때문에 잠깐 보다가 예전 기억에 우리나라 금액이 이제 220불 올라가기 전후쯤에는 약간 우리나라가 비싼 편이었어요, 예전에는.
맞아요.
예, 그쵸.
140불이어도 꽤 비싼 편이었어요.
예, 비싼 편이었는데 그랬는데 요즘에 보니까 지금 이제 화면 보고 계시죠, 그죠? 결론부터 얘기하면 지금 22개, 21개국 중에서 러시아를 못 찍었어요, 지금 우리가. 러시아가 시험장이 운영이 안 된대요, 지금.
아, 그쵸. 그래서 <laughs> 당연히 그럴만하죠.
<laughs> 자, 그래서 러시아 빼고 나머지 회사들을 쭉 정리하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그래도 13번째 이후 이 정도면 많이 나아졌어요.
음.
그래도 비싸졌지만, 환율 때문에 비싸졌는데, 예, 비싸졌지만 그래도 뭐 예전에 우리나라가 약간 호구 느낌?
너무 비싸졌긴 했는데, 왜냐면 유난히 옛날에는 한국에서 토플 시험 보는 학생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쵸, 맞아요.
음,
오스트리아가 280불, 40만 원이요. 좀 심했다, 그죠?
맞아요.
예, 그리고 독일이 좀 많이 세네, 그죠? 우리가 참고로 여기에 나와 있는 21개국은 기준을 어셔 다니는 학생들이 있는 나라들만 일단 우선적으로 먼저 했어요. 왜냐면 이게 다 하려니까 200개국이 넘는 나라라서 우리 크로아티아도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죠?
아, 우리 크로아티아뿐만이 아니라 슬로베니아도 있었어요.
예, 근데 이거 다 못했어요.
네.
브라질 뺐습니다. 오늘은 너무 많아서 일단 몇 개 나라만 일단 한번 할게요.
음, 브라질도 있었지. 네. 멕시코도 있었고.
포르투갈도 있고 뭐 다 있어요.
음,
근데 이제 할 수 없이 오늘은 간단하게 간략으로만 할게요. 그쵸?
주요국들만 몇몇 개 짚어서.
네, 자, 일단 오스트리아가 280불, 그리고 호주, 뉴질랜드가 273, 75. 옆 나라인데 이러네요, 그죠?
네.
그리고 우리보다 비싼 건 이제 미국, 일본은 그럴 수 있어요. 우리보다 잘 사니까. 근데 의외가 중국한테 이렇게 세게 때리네요, 그죠?
근데 이게 중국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달러로 받질 않아요. 위안화로만 받더라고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요게 조금 바뀌면은 저렇게 260.1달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확하게 260달러 정도를 감안하고 저렇게 위안화로 교체했을 때 되는 다 가격으로 해둔 것 같아요.
아까 보낸 자료가 얼마였죠?
1891 위안화요.
1891위안.
네.
요즘에 지금 호치 깨졌죠. 7점 몇 달러죠.
네. 음.
1위안당 환율이. 얘들이 그래서 대략 한 37만 원 정도? 우리보다 좀 비싸네요, 그죠?
조금 비싸요. 확실히.
영국이야 뭐 우리보다 잘 사니까. 얘는 또 왜 이래? 그죠? 필리핀이 우리보다 쌌는데 요즘 뭔가 분위기가 있네요.
음.
캐나다 우리보다 잘 사니까 뭐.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나라들은 동남아권인데 우리보다 조금 덜 받는 나이지리아는 그쵸? 이해할 수 있어. 자, 대충 현재 우리나라에서 받고 있는 비용을 검토해드렸고요. 그리고 대략 비용이 요즘 한 30만 원 정도? 환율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어요.
네네. 근데 이제 참고로 먼저 약간의 재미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있으니까 자국에 대한 환율을 비교해서 대략적으로 참고 사항으로 일단 먼저 여기까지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아, 참고로 그 ETS가 본인들이 얘기하는 건 비영리 단체라고 하죠, 그죠?
아, 그쵸.
예, 그런데 그렇죠.
본인들이 얘기하기는 NGO라고 얘기하긴 하는데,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2008년부터 ETS가 자료 개방을 안 해요. 자료를 공개하지 않는 자료가 있는데 전 세계 응시자 수를 얘기하지 않는데 2006년, 7년, 8년까지 대한민국이 전 세계 1위였어요.
맞아요. 중국보다도 높았어요, 우리나라가.
예, 중국보다 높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뭔가 많이 보는, 많이 나가는 분위기였는데 이제 좀 밀려서 3위, 4위까지 딱 나오다가 더 이상 개방을 안 해요.
음, 음.
근데 재밌는 건 그래도 여전히 한국이 작은 시장이 아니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 비영리 단체라서 해외 지사를 안 세워요.
아, 맞아요.
예, 근데 전 세계에 세 군데의 비영리 단체가, 파견 사무소 지사가 있는데 첫 나라가
원래는. 지사. 음. 일본? 모르겠어요.
중국, 두 번째가 인도, 그리고 우리나라.
중국, 우리나라? 인도, 그리고 우리나라.
예, 그러니까 두 나라의 특징 알죠, 그죠?
아, 인구수가 너무 많아요.
그쵸. 어마어마한 나라니까. 그래서 그 나라한테 지사를 세우는 거 그래 인정. 근데 우리나라는 여전히 그만큼 아직도 지사를 세울 수 있을 만큼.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좀 있긴 하지만 여하튼 참고하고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laughs>